갑니까? Ready? One, two, three! 네.
어? 같이 갔다 온 거 맞지? 어, 그래, 이거.
당연하지. 아, 힘들다.
아, 아, 그러니까.
첫째 날 필리핀에서의 아침. 오늘도 신영이는 필리핀에서 첫 끼를 위해 빵을 사왔다. 필리핀에서 제일 멋있는 신영이.
현지 사람입니다. 뭐 만들고 있어?
그리고 우리 재호는 밥에 대한 부담감이 굉장하다. 아침부터 일어나서 씻지도 않고 <laughs> 밥을 하러 왔다.
아니, 아침부터 이렇게 좋은 냄새 나게 마늘빵 만들고 있네. 재호의 아침, 아니 점심 준비까지 하고 있는 거니?
일단 그냥 제 기본 재료 손질만. 시간 많이 드는 거 그런 거.
냅킨 있나요?
손질만.
냅킨이랑 네.
점심장.
싹 식으면 막 엄청 맛있겠네.
그러니까.
이것만에 감사합니다.
너무 좋다.
치즈 없네 왜?
오늘
어? 치즈잼이 없어?
땅콩 버터 있고.
헤이.
헤이라고 하기에는 여기 여기 준비하신 분도 아닌데 왜 여기에다?
이런 실수 하나 쳤다. 헤이, 잘한 거 아닌가?
그냥 형이 잘못했다는 느낌.
어, 그렇게 생각해보니까 진짜 치즈가 없네.
아니,
치즈가 없네. 빨간 치즈 개꿀맛.
에이, 어마어마한. 이건 너무하다 진짜.
굉장히 서운하네.
생각해, 생각해보니까 그렇네.
굉장히 심각하게 먹네.
맛있어요.
음.
야, 참치 참치 넣어서 먹어봐. 맛있다.
그러니까 산비센테에서 첫째 날 드디어 걷기 기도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오, 녹았다.
어, 선교사님이 사주신 메로나를 먹으면서 산빈센트 지역을 돌아보고 있습니다. 내 위주로 찍고 있기 때문에
어두운 날 다 지나고
진짜 생각보다 날씨가 안 덥지만 아이스크림이 폭풍 녹고 있는 배, 배하진 양이입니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끝이 있으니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한 걸음 주와 함께 걸으리. 우리의 걸음이 끝나는 그날 그 순간 함께 하시니 우릴 안아주시리. 더 이상 눈물 없으니 당신의 그 나라 안에서 이제 영원히 주 품 안에서 우리 찬양하겠네. 우리 가는 이 길 세상이 미련하다 해도 우리는 주가 보여주신 그 한 소망 있으니 어둠의 조각조차 그곳에 발들이지 못해. 당신의 나라에 우리 영원히 거하네.
아, 나 여기 와서 어차피 안 나와.
왜냐면 어차피 비지엠 깔잖아. 아, 맞지 맞지.
에,
안 나온다고 흘리고만 걸어줄래?
아까 아까 사랑해요 이래가지고 나도 사랑해요를 해주고 싶은데.
사랑해요 있어.
사랑해요.
아, 난 널 사랑해.
어, 그래 이거 맛있다.
말키타야.
이거 한번 검증 받아 저기.
어디
말.
아, 사랑은 뭐로 쓸 수 있는?
말키타. 네, 사랑해.
여기부터
말
말키타 팡이노니 그래서 할
당신의 그 나라 안에서 이제 영원히 주 품 안에서 우리 찬양하겠네.
나도 먹어보고 싶다.
우리 가는 이 길 미련하다 해도 우리는 주가 보여주신 그한 소망이 있으니 어둠의 조각조차 그곳에 별들이 못해.
와, <laughs> 왜 이렇게 힘 빠지게 <laughs> 이해를. 아, 나 너도 해줘. 뭘? 아, 뭐, 뭐든. 아, tricycle 지나가.
우리가 찬양해볼까요? 네. 빛 되신 주. 빛 되신 주 어둠 가운데 비추사 내 눈 보게 하소서. 예배하는 선한 마음 주시고 산 소망이 되시네. 한 번 더. 빛 되신 주. 빛 되신 주 어둠 가운데 비추사 내 눈 보게 하소서. 예배하는 예배하는 선한 마음 주시고 산 소망이 되시네. 나 주를 경배하리. 나 주를 경배하리. 엎드려 절하며 고백해 주 나의 하나님. 오 사랑스런 주님, 존귀한 예수님, 아름답고 놀라우신 주. 이 절입니다. 만유의 높임을 만유의 높임을 받은 영광 중에 영광 중에 계신 주. 겸손하게 겸손하게 이 땅에 임하신 높여 찬양하리라. 찬양합시다. 나 주를 나 주를 경배하리. 엎드려. 제가 한번 같이 기도하면서 예배를 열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의 빛이 되어 주셨던 것처럼, 빛이 되어 주신 것처럼, 아니 우리의 빛이신 것처럼 우리 필리핀 땅의 모든 사람들 가운데도 주님의 빛이 비춰질 수 있도록 그래 그 사망의 권세 가운데, 흑암의 권세 가운데에 억눌리고 사로잡힌 이 필리핀 땅 가운데에 주님의 진리의 빛이, 사랑의 빛이, 그 따뜻한 빛이 비추어져서 그들이 주님을 발견하고 주님 앞에 돌아오며 주님을 예배하는, 주님의 기쁨이 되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는 그런 필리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한 번 더 이 땅을 놓고 주님 앞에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님의 빛을 바라는 사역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주님 아버지 새로운 또한 환경의 모든 것들이 많이 있지만 그 가운데 모두 포기하고 우리가 주님의 사역을 이어가기 위해서 주님의 사역을 주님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삶의 마지막을 주님께 주님께 나아갔사오니 아버지 주님 땅속에 버려진 것이 걱정과 아버지 주님 두려움으로 우리를 주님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을 주시옵소서. 이겨내시고 그래서 주님 우리가 원하는 그 신앙과 마음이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가치관을 세워서 포기하며 같이 무너지는 우리의 마음을 채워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삶의 사역을 또한 준비하는 두려움이 않을 수 있지만 아버지 우리가 그런 두려움으로 무너지는 사역을 지지 아니라 아버지 우리가 사역을 더하여 주님과 준비하는 것으로 평가받고 그래서 주님 우리가 사역을 섬기며 아버지 주님 무너지지 아니하고 우리가 즐겁게 준비하는 것으로 주님의 사역을 섬기고 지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또한 우리 서울을 위한 빛을 비추니 아버지 아버지 밝게 비추는 그런 사역과 여러분 우리 지역에서 사역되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주님 함께 노래하여 주시옵소서.
빛 되신 주 어둠 가운데 비추사 내 눈 보게 하소서. 예배하는 선한 마음 주시고 산 소망이 되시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고백합시다. 빛 되신 주. 빛 되신 주 어둠 가운데 비추사 내 눈 보게 하소서. 예배하는 예배하는 선한 마음 주시고 산 소망이 되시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빛이 되어 주셔서 우리 갈 길을 비추어 주시고 우리가 그 빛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빛 되신 주님을 찬양하며 주님을 예배하며 또 그 빛 되신 주님처럼 우리도 이 땅 가운데 빛으로 소금으로서 역할을 감당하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용하여 주셔서 이 땅 가운데에 주님의 빛을 비추는 도구들로 우리가 쓰임받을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때로는 우리 마음이 상하고 힘들고 어렵고 주님 짜증날 때도 있지만 그럼에도 우리를 통하여서 역사하실 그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기대하며 이 일들을 기쁨과 감사함으로 순종함으로 감당해 나아가는 우리 모두 되어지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